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당진시 송악읍 고대리, 그 고대리에 보면은 안선포구라는 자그마한 포구가 있습니다. 제가 그 포구에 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원래는 바닷물이 잠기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썰물이 돼 가지고 물이 빠져나가 가지고 어 약간 바다 쪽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평화로운 곳에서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에게 상당히 유익할 수 있는 제가 실제로 들은 어, 이야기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래전에 소천하신 제 선친께서 어, 젊은 시절 살아가시는 곳에 한 젊은 분이 산하에 갔다 오시고 난 뒤에는 그만 중병이 들어가지고 식음을 전폐하고 몸은 아주 뼈만 남도록 말라가면서 잠도 자지 못하고 어, 정말 곧 죽게 되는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가족들이 보다 못해가지고 멀리서 아주 용한 의원을 모셔와가지고 진단하겠습니다. 그 의원이 이 청년에게 묻습니다. 언제부터 왜 이렇게 중병이 들게 됐습니까? 사실대로 말해 주십시오. 예, 제가 <clears throat> 어느 날 산에 올라가지고 목이 말라가지고 한 옹달샘에서 물을 마시는데 그만 그 물속에서 커다란 뱀이 나와가지고 제 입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너무너무 배도 아프고 정말 온몸이 그냥 아파 죽을 지경입니다. 잠도 못 자겠고 너무너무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 그때하고 똑같이 한번 올라가 봅시다. 그때 어떤 차림으로 갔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그때 제가 머리에 띠를 두르고 갔는데요. 어, 머리에 기다란 꽁 깃털을 꽂고, 장기 꽁 깃털을 꽂고, 예, 그리고 올라가다 물 마시다가 어, 그렇게 뱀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꼭 그때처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그곳에 가서 물을 한번 마셔봅시다. 혼자 이렇게 그 어원이 제안을 했습니다. 이 청년과 가족들과 어원이 함께 그 청년이 물 마셨다는 곳에 머리에 꽁깃털을 꽂고, 예, 그리고 또 올라가서 물을 마시겠습니다. 이 청년이 머리에 깃털을, 꽁깃털을 꽂고 물을 마시는 순간 정말 놀랍게도 으렁거리는 물속에서 머리에 꽂은 그 꽁깃털이 꼭 이 청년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던 것이에요. 그러자 이 청년은 비로소 자기 입속으로 뱀이 들어간 게 아니라 머리에 꽂은 그 꽁깃털이 자기 입속에 들어간 것처럼 보였을 뿐이라는, 이제 이걸 알게 되자 그 순간 그 사람 병이 다 나아버린, 다 나아버린 것입니다. 실제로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와 같은 일은 오늘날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마음에 어떤 정말 지나치게 상심을 하게 되면은, 마음에서 지나치게 정말 우울하고 상심을 하게 되면 그것이 실제적으로 정신적인 신경계통의 질병도 될 수 있지만은 그것이 과해 가지고 우리 육체적인 실제적인 질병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는 아닌데 우리의 마음의 어떤 어, 작용을 통해 가지고 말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옛날에는 어, 분들은 결혼해가지고 세력들이 자녀를 못 낳으면 그 칠거지약이라 그래, 지약이라 그랬거든요. 어, 그래서 워낙 그 임신을 하길 원하다 보니까 꿈에도 임신하는 꿈을 꾸고 이러다 보니까 그만 임신하지 않은 사람이 임신한 것처럼 상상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상상 임신을 하게 되면은요, 실제로 배도 좀 불러오고 이 가슴에서 모유도 좀 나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전혀 임신하지 않았는데도. 그러나 이런 분은 결단코 자녀를 출산할 수는 없죠. 마음의 작용 때문에 이렇게 신체적인 반응까지 이렇게 된 것인데, 이처럼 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만약에 어떤 문제를 두고 지나치게 상심하고 걱정하고 우울하다 보면은 그것이 실제적으로 마음의 질병은 물론 신경계통, 마음의 질병은 물론 실제적으로 육체적인 어떤 질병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어, 우리 참 감안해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제 선친이 젊으실 때 그 정말 입속에 뱀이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공기털이 마치 어, 그 물속에 어른거리가 자기 몸속에 들어간 것처럼 착각해가지고 그때부터 이 몸이 아팠던 것처럼, 어쩌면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앓는 많은 정신적인 병, 육체적인 어떤 질병 가운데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이런 좀 어떤 걱정, 지나친 상심 이런 것 때문에 에, 병 증세가 더 짙어지고 어, 이렇게 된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 좋은 약이지만은 어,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마 뭐 이런 말이 한동안 나돌아 많이 회자됐으니까요. 우리 사람들이 걱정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혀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고 해도 소용이 없고 전혀 유익이 없는 어, 그런 쓸데없는 걱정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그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데, 이 쓸데없는 하지 말아야 될 그 구십 퍼센트의 걱정 때문에 에, 정말 우리가 웃고 행복하게 살기도 너무나 짧은 인생 아닙니까? 이 짧고 소중한 인생을, 특히 젊은 날들을 어, 이렇게 쓸데없이 우리 마음속에 스스로 만들어 가지고 걱정을 하다 보면 이것이 우울증이 되기도 하고 공황장애, 또한 신체적인 많은 어, 질병까지 일으킬 수 있는 이런 일들은 얼마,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걱정거리들이 우리가 반응하지 않으면 그 걱정거리들이 달려와 가지고 우리를 직접 해칠 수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걱정거리를 만들어가 우리가 거기 반응하다 보니까 걱정이 실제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원래부터 좀 낙천적인 성격이었지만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는 저는 정말 저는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씨씨티비로 저를 이십사 시간 이렇게 비춰보더라도 아마 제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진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잘 때도 저는 웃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정말 제가 마태복음 어, 그 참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저는 그대로 믿었고 그것을 이루어진 것 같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 저는 막 솔직히 제 삶을 다 맡기고, 예, 편안하게 살다 보니까 저에게는 걱정거리가 없습니다. 제가 이십 년쯤 전에 어떤 제조업 사업을 하다가 불이 나가지고, 어, 저희 집이 참 이렇게 빌라, 자그마한 빌라하고 저희 모든 세간살이가, 어, 집달관이 와가지고 이제 딱지를 붙이는 날이 있습니다. 그때 집달관들이 막 딱지를 붙이는데 많은 세간살이 붙이다 보니까 좀 수고하지 않겠습니까? 그걸 지켜보던 제 아내가, 아이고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차라도 좀 마시고 좀 쉬다 가십시오 하고 이렇게 차를 끓여주니까요. 그 집달관이 세상에 자기 집안에 세간살이를 이렇게 딱지를 붙이는데 이렇게 하는 분은 처음 봤다면서 정말 눈물을 글썽글썽 하면서, 어, 이 저희 세간살이와 집이 경매되지 않게 이렇게 회생 절차를 밟아주는 길을 자세히 알려주셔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참 자그마한 빌라지만은, 어, 다시 저희가 집, 이 경매로 넘어가지 않고 현재도 저희가 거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 무렵 제가 대리운전을 했거든요. 워낙 또 그래도 우리 가족들은 살아야 하니까 대리운전 하는데 그때 어떤 대리운전하는 손님이 이러시더라고요. 아, 기사님은 고생이라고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시죠 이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말이죠, 그 사업하다가 불이 나가지고 제 모든 세간살이 딱지 붙이고 그랬던 때였어요. 어, 뭐 저는 솔직히, 어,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모든 문제는 우리 마음먹기에 달렸다. 내가 살아있고 내 마음이 건전하면은 또 얼마든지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설령 기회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 열심히 살아가면은 어, 이 세상 얼마든지 우리가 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주어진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먹고 살아가기 때문에, 예, 결단코 저는 뭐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 우울하거나, 어, 마음의 걱정을 걱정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위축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부디 이 시대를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은 아마 저보다는 훨씬 더 모든 상황이 나으실 겁니다. 어, 제 아내도 그렇고요. 제 아내는 얼마 전까지, 어, 유방암, 어, 그 다음에 이 폐암, 그 다음에 또 이 뭐랄까요, 그 여기 잘 전이 되는, 제가 지금 잊어버린 하여튼 세 가지 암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암을 앓고 있으면서도 제 아내가 하는 말이, 사람은 암이라든가 어떤 다른 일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락하시는, 오락하셔야 죽는다.
암이나 감기나 똑같다. 하나님 오라 하시면 감기로 죽을 수 있고, 하나님이 넌 아직 더 살아라면은 어, 아무리 중한 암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질 않는다. 어, 제 아내가 사실은 이렇게 그 암이라는 중대한 질병 속에 살면서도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암에 대한 참 많은 그 증세들이 호전돼 가지고 한 몇 달 뒤에 병원에 와봐라 하는 의사들에게 이런 참 좋은 어, 소식도 들었습니다. 부디 이 시대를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걱정을 만들어 가시지 마십시오. 만들어가 내가 걱정에 휘둘리지 않으면 걱정거리가 우리에게 달려와 실제로 우리를 흔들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우리가 그 꽁깃을 뱀이 들어가지도 않은데 꽁깃을 꽂아가지고 그 뱀이 내 몸속에 들어간 것처럼 가정을 하고 스스로 아파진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걱정거리 만들어 가지고 우리 마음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위축되는 이러한 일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이 시대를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어, 이 짧은 인생 더 행복하시고 항상 웃으시는 일로만 가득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